오늘은 로또 예상 번호에서 사용하는 소수, 삼 배수, 합성수라는 숫자 세 개를 알아볼 거예요. 먼저 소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소수는 일과 자신 이외에는 나누어지지 않는 수를 말해요. 알아두면 좋은 소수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삼십일, 삼십칠, 사십일, 사십삼이죠. 이런 소수는 이론적으로 매번 평균 두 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답니다. 다음은 삼 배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일부터 사십오까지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삼십, 삼십삼, 삼십육, 삼십구, 사십이, 사십오로 총 열다섯 개가 있지요. 이런 삼 배수는 이론적으로 매번 평균 두 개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합성수를 알아볼게요. 합성수는 소수와 삼 배수를 제외한 숫자를 말하는 거예요. 일부터 사십오까지 합성수는 일, 사, 팔, 십, 십사, 십육, 이십, 이십이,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삼십이, 삼십사, 삼십오, 삼십팔, 사십, 사십사로 총 열일곱 개가 있답니다. 이런 합성수는 평균 두 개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러한 숫자들이 어떻게 연관되는지 추론을 하면서 로또 번호를 선택해보세요.